주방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그리고 바닥이 틀려요, 주방은.
아, 맞아요, 맞아요. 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강프로입니다. 저는 오늘 초역세권 현장에 나왔어요. 인천 2호선 가좌역이요. 한 도보 2분도 안 걸리게 갈 수가 있습니다. 엎어지면 코 닿는다 그러잖아요. 그 정도 거리여서 엎어지면 코 깨집니다. 걸어서 가시면 2분 안에 가실 수가 있어요. 위로 한번 올려볼까요? 오늘의 현장은 총 12층에 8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상복합입니다. 대표적으로 1층에 이마트 24 편의점이 빠, 주차장도 자주식 100%로 지하 주차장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를 먼저 말씀드려 볼까요? 2억 중반대로 시작을 하고요. 실입주금은 2천만 원입니다. 2천만 원 밑으로 그 아래로 가지고 있으셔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집이 마음에 드신다, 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랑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을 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현관으로 들어왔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왔습니다. 아, 엘리베이터까지 당연히 다 있고요. 전실의 사이즈는 이 정도, 긴 장의 신발장 띄움 시공해놨고요. 허리 시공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돼 있습니다. 타일로 시공 마무리 잘했고요. 바닥 역시 타일로 시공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문이 있잖아요.
네.
쭉 들어오시면 여기에 장을 또 설치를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좋죠. 밑에도 해놨어요. 이렇게 긴 장으로 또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모질라신다, 여기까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옴과 동시에 바로 3번 방이 있습니다. 3번 방으로 가볼게요. 3번 방의 사이즈는 2600에 2500 나옵니다. 뭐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갈 정도 나오고요. 가족수가 많지 않으면 항상 말씀드리는 다용도실 또는 다용도 공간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기다가 세탁기를 놓는 공간이 있거든요. 냉수온수 수전 나와 있고요. 탄성 코팅 다 잘 돼 있습니다. 창도 당연히 잘 나왔죠. 소방관 진입창이 여기 있어서 이것 때문에 의도치 않게 개방감이 더 뻥 뚫렸습니다. 여기가 이제 실외기랑 보일러가 들어있고요. 밑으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재활용품 같은 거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실외기가 돌아가니까 소리가 나겠죠? 아, 철문 닫으면 조용해요.
너무 조용해요.
그리고 여기에 창을 또 닫고 또 닫으면 소음으로 완벽하게 해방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주방으로 왔어요. 주방 사이즈가 크죠?
초대형 주방이네요.
맞습니다. 여기에 대면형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식사를 하셔도 되고요. 부족하시면 넓으니까 앞에 빼셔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2대 들어갈 정도 나오고요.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시공해 놨습니다. 가스레인지 돼 있고요. 후드 돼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장.
수납장이 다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낮은 쪽은 자주 쓰는 거, 깊은 쪽은 자주 안 쓰는 거, 어쩌다 쓰는 거. 자주 쓰는 게 아무래도 넣었다 뺐다 하기 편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밥솥 넣는 공간 요 밑으로 아일랜드 테이블 밑으로 다 돼 있습니다. 큼지막한 주방이에요. 주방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그리고 바닥이 틀려요, 주방은.
아, 맞아요, 맞아요. 바닥이 틀려요. 여기는 강마루고요. 여기는 타일로 시공해 놨습니다. 아무래도 주방에서 물일을 많이 하니까 강마루로 해놔도 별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네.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오래 가라고 마치 에너자이저처럼, 네, 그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또 쓸데없는 드립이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메인 욕실 바로 가볼게요. 쭉 들어오시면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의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넓네요.
네, 샤워 수전 이렇게 일체형 수전으로 준비를 해놨고요. 밑에다 꽂을 수도 있고 위에다 꽂을 수도 있고 별거 아닌데 이렇게 있으면 더 좋다고요. 왜냐면 우리 애기들 씻길 때는 이렇게 놓고 씻기면 또 좋으니까 아래쪽에다 걸어 놓고, 또 우리 강아지들 씻길 때도, 그죠?
네.
그리고 샤워 칸막이 준비되어 있어서 물튀김을 방지해 놨고요. 타일로 시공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역시 미끄럼 방지 타일 돼 있고요. 뭐 변기, 세면대 다 있죠. 그리고 여기 안방이 여기 2번 방입니다.
네.
2번 방으로 가볼게요. 2번 방은 길게 잘 나왔습니다. 2번 방의 사이즈는 3620에 2400 나옵니다. 길게 나왔어요. 지금 요 폭이 2400이잖아요.
네.
짧잖아요. 짧은 게 아니에요. 침대 이렇게 들어가도 충분하죠, 공간.
위에 책꽂이까지 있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침대를 일체형으로 안 쓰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책상, 옷장까지 이렇게 쭉 놔도 공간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요 정도의 공간이 남아있는 2번 방입니다. 당연히 창도 잘 뽑아놨죠.
붙박이 장까지 돼 있고 뭐 완벽합니다.
그럼요. 이렇게 쫙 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들어와 보세요. 안방의 사이즈는 3380에 3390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지금 좀 좁아 보여요. 이렇게 보니까 침대 놓고 이렇게 보니까 좀 좁아 보이는데 이게 칸막이처럼 드레스룸 안쪽을 따로 꾸민 거예요.
네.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떼도 되는 거잖아요.
원래 없어요.
아, 예.
네, <laughs> 원래 없어요.
네.
근데 이렇게 꾸며 놓은 겁니다.
네.
왜냐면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있어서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이것도 뭐 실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잠만 잘 수 있는 침대 놔놓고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보세요.
네.
이렇게 길 따라 들어오시면 시스템장을 해놓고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해놨습니다.
좋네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저는 이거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집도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오, 맞아요, 맞아요. 그 생각이 들게 하는 디자인 잘했네요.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에 너무 좋겠죠. 층고 충분하고요. 타일 시공 잘 해놨고요. 샤워기 준비가 돼 있습니다. 세면 세족할 수 있고요. 이 정도면 여기서 샤워할 수 있어요. 변기, 세면, 변기 수납장 거울이 붙어 있는 걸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나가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은 4090. 오, 3000.
넓어요. 눈으로 보기에도 와 크다 싶었습니다.
맞아요. 우프로님이 뭐라고 했죠?
3800 이상은 넓은 것이.
맞아요. 기준을 3800으로 잡아놨잖아요. 그 기준을 넘어서는 4000이 넘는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공기순환기가 우리 집 전체를 다 공기를 맑게 순환해주고 있습니다. 방에도 다 있어요. 스프링클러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엔 wainscoting, 그리고 또 다른 한쪽 벽면에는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느 쪽으로 아트월 소파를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창도 큼지막하게 돼 있고, 이게 3층입니다. 3층인데 이 정도 view가 나와요. 더 올라가면 더 많이 뻥뻥 뚫렸겠죠. 그런데 분양가는 2억 중반대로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가좌역이 굉장히 가까이 있거든요. 도보로 2분도 안 걸릴 정도의 가까이 있고요. 그리고 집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30평형의 3룸에 2욕실을 보셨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 되고요. 저희 집프로TV는 항상 항상 좋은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 노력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을 드려볼게요. 저 집프로TV의 강프로는 끝나기 전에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실입주금은 2천만 원 밑으로 있으셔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